식감 좋은 영어 학습 아삭영어다. 지적 겸손은 이다. 인정하는 것. 여러분이 인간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있다라는 것, 한계가 지식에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식에. 그것은 지적 겸손은 포함한다. 인정하는 것을 다시 인정한다. that절 전체를 여러분들이 소유하고 있다. 인지적이고 개인적인 편견을 소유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that절 전체를 인정하는 것. 여러분의 뇌가 보는 경향이 있다. 어떤 사물들을 어떠한 방식으로 어떤 방식이냐. 여러분의 의견과 관점이 선호되어지는 방식. 다른 사람들 것보다. 그것은 지적 겸손은 기꺼이 노력한다. 기꺼이 노력하려고 하는 것이다. 극복하기 위해 그러한 편견들을 뭐 하기 위해서, 되기 위해서, 더 객관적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만들기 위해서 더 정보에 근거한 결정을. 사람들은 보여주는 사람들, 지적 겸손을 보여주는 사람들은 더 뭐뭐 할 것 같다, 수용적일 것 같다, 배우는데 다른 사람들로부터 어떤 사람들이냐, 생각하는 사람들 다르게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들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지. 그래서 호감을 받는 경향이 있고 존경을 받는 경향이 있다. 다른 사람들에 의해. 왜냐하면 그들은 분명하게 하기 때문에 that절 전체를. 그들이 가치 있어 해. 존중을 한다는 거지. 것을 다른 사람들이 제시하는 것. 그 다음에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배우기를 원한다. 더 많이. 그리고 열려있다. 찾는데 정보를 다양한 출처로부터. 그들은 관심이 없다. 노력하는데 뭐뭐처럼 보이려고 느끼려고 더 우등하게 다른 사람들보다 더 우등하게 보이거나 느끼려고 노력하는데 관심이 없다.